나는 태어날 때부터 손상된 나의 뇌세포를 치료할 수 있다고 해도 마다할 것이다. 굳고 경련하는 근육이 없는 나를, 어눌한 발음이 없는 나를 상상할 수가 없다. 장애가 없다면 나는 대체 누구란 말인가? 가상의 치료제가 정말로 존재한다면 나는 너무나 많은 것을 잃을 것이다. 그 부재가 나를 분명한 존재로 만든다. 우리 중 망가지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바로 그 점에서 치유의 약속은 힘을 갖는다. 하지만 나는 알고 싶다. 우리가 우리의 망가져 있음을 수용하고 주장하고 포용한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이 책은 슬픔과 상처를 극복하는 법을 알려주는 책이 아니었다. 사고가 만들어낸 나로 장애인으로 살아도 된다는 허락이었다. 울면서 읽고 또 읽었다. 정상성과 수치심에 맞서는 휘어지고 부서진 불구의 몸들, 눈부시게 불완전한.
생각의 힘을 기르는 알릴레오 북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수진입니다.
유시민입니다.
네, 일 부에 이어서 디케의 눈물, 조국 교수, 이제 학자 조국의 신간을 가지고 말씀 나눠보고 있습니다. 이 부에서 지난 시간에 그 법이 무엇이어야 하는가 이야기까지 해봤는데요.
네. 네.
우리 친숙한 데이비드 소로우의 시민불복종 <laughs> 부분이 인용이 돼 있더라고요.
여러 번 하셨죠?
예, 예, 우리 이 책 다룰 때 제가 책 본문으로 뽑았던 문장이에요. 우리는 먼저 인간이어야 하고 그 다음에 신민이어야 한다고 나는 생각한다.
음.
법에 대한 존경보다는 먼저 정의에 대한 존경을 기르는 것이 바람직하다.
야,
되게 설득력 있는 말이에요.
예, 예.
맞아요. 사실은 법조인이 저도 그렇지만은 법학을 공부할 때부터 그냥 암기를 계속해요.
예, 예.
그러다 보면 처음엔 창의적인 생각, 이거 왜 이럴까? 토론도 하고 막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누가 누가 판례 더 많이 오엑스, 오엑스, 오엑스 이거는 되고 안 되고 이렇게 되잖아요.
<laughs> 예, 예. 예, 예, 예.
그러다 보면 사실은 법에 더 앞서 있는 인간으로서의 도리라던가 이런 걸 생각할 기회가 없어지는데, 그런 능력이 없어지는데 이 세 줄이 다 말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맞습니다. 소로가 했던 말을 보게 되면 신민이란 말은 복종하는 자거든요. subject니까.
음.
복종하는 자가 아니라 주체로서의 인민을 얘기, 인간을 얘기하는 거죠.
그때는 아직 이제 성평등 사상이 없을 때여가지고 맨, 이게
남자야겠지만, 예.
음.
인권 그러면 right of man 이렇게 쓸 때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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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여기서 맨으로 썼는데 human being 이죠.
네. 예, 예. 인간, 그러니까 사람을 얘기하는 거겠죠.
예.
그러니까 복종하는 신민이 아니라 사람이란 게 먼저란 것은 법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란 것이죠. 법에 대해서 단순 복종 문제가 아니라 사람으로서 법을 바라봐야 한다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법과 정의를 구별하지 않습니까?
음.
여기서 법은 존재하고 있는 실정 법률을 말하는 것이고, 근데 실정 법률과 정의를 대비한다는 것은 그 존재하고 있는 실정 법률이 틀릴 수도 있다는 걸 전제로 하는 거죠.
그렇죠. 예.
그 존재하고 있는 법률이 부정의할 수도 있다는 걸 전제로 하는 것이죠.
예.
그 경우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럼 우리는 시민으로 행동을 하게 되면 존재하고 있는 부정의한 법률에 복종해야 한다면, 시민이 아니라 주체로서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존재하고 있는 부정의한 법률에 대해서 불복종하고, 소로의 말대로 시민 불복종하고 정의에 부합하는 법률을 만들어야 한다는 결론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음. 뿐만 아니라 우리가 우리 지금 이십일 세기의 대한민국에서 겪고 있는 현실에서도 이 말이 떠오를 때가 많아요, 저는.
저도 마찬가지 같고요.
예.
그러니까 이 소로가 처했던 그 미국 매사추세츠 상황이란 것은 그 특정 장소, 특성, 시간의 경험이겠습니다만은 그때 소로가 이제 봤던 관점, 취했던 태도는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도 적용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현 정부가 또 현 체제가 법을 운용하는 그런 방식, 그, 그 국정 목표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단순히 복종하는 시민으로 행동할 것인가, 그렇지 않고 그걸 비판하고 개선하려고 하는 인간으로 살 것인가, 이런 문제를, 그 문제의식을 던져준다 생각합니다.
음. 그 재밌지 않았어요? 이 문, 이 주제에 관련해서 다산하고 그, 예.
네. 맞아요. 예. 정조 시절에 정약용과 농민 이계심 두 사람이 주인공으로 등장한 일화가 백육십일 쪽에 나와요.
네. 네네. 이건 제가 이제 강의할 때 많이 인용했던 그런 사례인데 이번에 책에도 이제 넣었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십팔 세기 조선에 있었던 일인데 그 당시는 사실 전제군주, 절대군주 국가이기 때문에 왕이 최고 아닙니까?
예.
그때는 우리가 말하는 법치가 아니라 법을 이용한 지배가 관철되던 시대였던 거죠. 근데 그런 시대에도 불구하고 다산 정약용이 다른 생각을 했음을 보여줍니다.
음.
당시에 이제 정약용이 살았던 그 시대에 그 황해도에서 일종의 농민들에 의한 불법 시위가 일어납니다. 어, 당시 군포 비리가 막 있어가지고 화가 나서 이계심이라는 그런 농민이 그 백성 천 명을 이끌고 막 관아로 가서 항의를 하고 난리를 핍니다. 그래서 당시 관아의 사람들은 뭐 수배를 했고 이제 황해도로, 황해도 곡산으로 정약용이 가게 되는데, 정약용이 이제 그 황해도로 부임하는 길에 이계심이 딱 나타납니다.
야, 예.
그 길에. 그 당시에 관, 관아의 관료들은 바로 잡으려고 했겠죠. 그랬더니 다산이 잡지 마라, 데리고 가자 해서 데리고 가서 오랏줄로 묶지도 않습니다.
음.
지금 뭐 우리 같으면 체포 압수수색해서 농민을 묶, 끌, 끌고 갔을 건데 묶지 말라고 얘기하고 이계심을 데리고 가서 물어보니까 군포 비리 때문에 이러이러하다 하라 그러니까 무죄 판결을 내리면서 했던 말이, 관이 현명해지지 못하는 까닭은 민이 제 몸을 꾀하는 데만 재간을 부리고 관에 항의하지 않기 때문이다.
음.
너 같은 사람은 관이 천금을 주고 사야, 사, 사야 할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잘했다는 거죠.
음.
예.
와.
군포 비리에 대한 항의 시위 잘했다고 얘기하면서 처벌은커녕 상을 줘야 된다 그러고 무죄 방면을 합니다.
어.
이게 엄청난 충격인 거죠.
그러니까 고위 공무원이 이렇게 민란을 부추겨도 되는 거예요.
네.
시위권을 이렇게.
<laughs> 정약용 선생님이.
예, 예. 그러니까 놀라운 일이고 당시에 지금도 그러한데 지금도 농민이 시위하게 되면 경찰청장이 가서 할 일은 잡아서 그냥 빨리 처벌하는 것밖에 없을 것인데 유사한 일을 십팔 세기 다산이 가서 다르게 접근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분은 지금 나서 대통령을 해야 돼.
정약용 선생님이.
다산 같은 분은 정말 왕조시대에 나서 그런 거지.
글쎄 말입니다. 글쎄 말입니다.
이런 인간형은 정말 드물어요.
예, 예.
그렇죠.
다산과 같은 이런 분은.
너무 드, 너무
예.
그렇죠.
드물죠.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 현재 상황에도 시사한 바가 많다. 지금 권력이 어떤 의지를 관철하려고 할 때, 또 비리를 일으켰을 때 시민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의 문제를 아주 잘 보여주고 그에 대해서 또 권력자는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될 것인가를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핵, 핵오염수 방류에 반대하는 집회를 사람들이 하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첫날 방류할 때 이렇게 뭐 물 색깔이 변했네 안 변했네 뭐 항공사진 찍은 게 돌아다닐 때 뭐 우리 정부가 나서서 그거를 뭐 가짜뉴스라고 막 그랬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방류의 모니터링에 좀 참여를 시켜달라고 이제 외신 기자들도 요구를 하고 그래야지 믿을 거 아니냐 이렇게 했는데 안 해줬고 도쿄전력에서.
예.
근데 며칠 지나지 않아서 방류수의 농도가 완전히 다르다고 그런 뉴스들이 나오고 그랬잖아요.
음. 그만큼의 그 정화 능력이 안 된다면서요. 애시, 애시당초에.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항의하니까 일 더하기 일을 백이라고 하는 이런 비과학적인 인간들하고 싸워야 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조선시대에 나서면 조병갑 같은 사람이 되는 거죠. <laughs> 누구라고 말을 않겠습니다. 예.
뭐 조병갑 얘기 잘 하셨는데요. 제 책에서도 소개를 했습니다만은 조병갑은 정약용과 정반대의 이제 태도를 취한 사람이죠.
예. 음.
조병갑에 대해서 누구나 다 아실 것 같고 동학혁명이 일어나게 만들었던 그 비리의 주인공 아닙니까?
네.
고부군수, 탐관오리.
고부군수죠.
음, 음,
탐관오리의 뭐
예.
음.
대명사인데 많은 사람이 모르고 있는 게 조병갑의 그 뒤의 이야기인 겁니다.
네.
그 탐관오리로서 이제 문제가 터지니까 곤장을 몇 대 맞고 전남 고금도로 유배는 갔는데 곧 이어서 해배가 돼가지고 대한제국 법무민사국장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이 조병갑의 비리 때문에 동학혁명이 일어났는데 이 그 뒤로 뭘 했나 하면 동학 이대 교주 최시형이 이제 재판을 받게 되는데 재판 통해서 사형 선고를 받는데 이때 조병갑이 그 배석판사였거든요.
음.
즉 우리식 용어로 하면 배석판사였고 그걸 통해 참형을 당합니다.
아. 어. 그럼 최시형 그 교주는 얼마나 기가 막혔을까요?
그렇겠죠.
그러니까 이제 고종이 그 조병갑 같은 인간을 다시 판사로 재등용하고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그 자체가 정말 황당한데.
그 황당한 거죠.
네.
근데 그런 사람이 다시 돌아와가지고 정의를 깡그리 무시하고 법으로 사람을 이제 죽이기 시작하는 거죠. 이제 이게 이게 사법살인이죠.
네, 네.
이런 것도 전부 다.
예, 사법살인이죠.
예.
그러면서 이 백육십사 쪽에 그 조국 선생님이 이렇게 쓰고 계세요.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에서 법률가들은 그 동학도나 이제 이계심이 다시 나타났을 때 대한민국 법률가들은 정약용의 길을 택할 것인가 아니면 조병갑 또는 을사오적의 길을 택할 것인가.
대부분 을사오적의 길을 택하지 않았나요? 그 당시에는.
을사오적이 다 판사라면서요.
그렇죠. 을사오적이 이제 이완용, 박제순, 이근택, 이지용, 권준형인데 이완용은 지방재판소 판사 출신이었고
음.
그 지방법원장.
나머지, 예, 맞습니다.
예.
예.
음.
나머지 네 명은 현재 우리나라로 보면 대법원에 해당하는 평리원이라는 조직이 있었는데 평리원 재판장이거나 재판장 서리 출신이었습니다.
음.
최고위 판사들이었던 거죠. 나라 팔아먹었던, 조선을 팔아먹었던 을사오적이 당시 대한제국의 대법관이었다 보시면 됩니다. 이 씁쓸함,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 법에 따라서 한일 합방조약이 합법이라고 그랬을 것이고 또 고종을 겁박했든지 해가지고 도장 찍게 만들고 나라 팔아먹었던 거죠. 법에 따라.
음, 음, 법에 따라.
예. 이게 바로 이제 법에 의한 지배, 법을 이용한 지배의 모습이 가장 극단적으로 보여준 예다.
그 이 장의 마지막 정도에 보니까 헌법적 형사법학이다라는 개념이 나와요.
예, 예. 예, 예.
헌법은 통치원리, 뭐 기본권 이런 거고 형법은 형벌에 대한 거잖아요.
예, 예.
근데 이 헌법적 형사법학이라는 게 원래 있는 단어입니까? 아니면 만드신 건가요?
예, 이건 미국에서 쓰는 용어입니다.
아, 그래요?
제가 만든 건 아니고 미국에, 예, 예.
저도 처음 들어봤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는 좀 대중화되어 있지 않고 그 Constitutional Criminal Law, Constitutional Criminal Procedure라는 용어를 이제 미국에서는 꼭 쓰는데 이게 이제 앞에 헌법적이란 말이 없으면 그냥 형사법, 형사법학 아니겠습니까?
예. 음.
그러면 현재 존재하고 있는 형사법, 형사 절차, 형사소송법을 헌법의 관점에서 보지 않고 그냥 요것만 그대로 집행하고 해석하는 전통이 미국에도 있었던 것입니다.
음. 아, 예,
오래전에 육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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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년대까지. 그러다가 그 뭐 많이 아시겠지만 뭐 미란다 권리, 묵비권 이런 거 있지
음.
예.
않습니까? 그 당시에 미란다 권리를 고지하지 않고 자백을 받으면 그 미란다 판결 이전까지는 그렇게 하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미국 연방대법원이 워렌 대법과 대법원장이 주도해서 실정 형사법과 실정 형사 절차법에는 그런 게 없다고 하더라도 그런 경우는 헌법의 정신에 비추어 묵비권을 침해함으로 증거능력을 배제해야 된다라고 판결 내린 거죠.
음.
그걸 계기로 워렌 대법원장이 주도하는 이른바 형사절차 혁명이 일어난 이후로 형법을 바라볼 때, 형사 절차를 바라볼 때 반드시 헌법의 관점에서 바라봐야 된다라는 것이 이제 확립되고 그것을 헌법적 형사법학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어, 어. 음.
아, 미란다 원칙 고지하고 이런 것들이
네, 네.
당시 형사 절차법에는 증거능력 배제한다는 게 없었습니다.
아.
아.
다 쓸 수 있었어요.
그, 그 법조항에는 없, 없는데도,
네. 헌법에도 헌법에 묵비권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헌법의 묵비권을 침해하면 증거능력 배제한다는 말도 없었습니다.
없어. 예.
물론 형사 법률에도 없었고, 그런데 워렌 대법원장이 주도하면서 그런 경우 고문을 하거나 묵비권 침해를 해서 얻은 자백을 쓴다는 얘기는 헌법을 무너뜨리는 것이므로 쓸 수 없다라는 판결을 내리고 격렬한 비판이 있습니다.
음. 음.
근데 그게 확립돼 버렸어요.
그 우리나라도 지금은 다 그거 고지하잖아요.
들어왔지 않습니까? 들어왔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게 이제 어떤 게 있냐면 이제 묵비권 이런 거 외에도 그 헌법적 형사법학이란 것이 이제 나의 형사 절차적 권리, 묵비권, 변호인 뭐 참여권 이런 거 외에 예를 들어서 낙태의 권리, 이게 프라이버시 권리죠.
음.
헌법에 프라이버시 권리가 있는데 미국의 주에서는 다 낙태를 엄격히 처벌하고 있었단 말입니다.
음.
근데 당시 미국 연방대법원이 그거는 여성의 프라이버시를 침해하는 것이므로 위헌이다 라고 얘기하고
음.
그러니까 각 주마다 어떤 주들이 가지고 있던 낙태를 엄격히 규제하는 법률이 무효돼 버린 거예요.
무효가 되는 거죠. 또 표현의 자유, 그런데 뭐 사상의 자유 관련해서 뭐 사회주의적 자유라거나 또는 뭐 미국 국기를 불태운다거나 어떻게 보면 급진적이고 진보적인 사상이나 행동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해서 주법률이 모두 처벌을 한 겁니다. 국가보안법 비슷하게. 네. 그랬는데 워렌 대법원장이 미국 헌법에는 표현의 자유가 있다. 표현의 자유의 관점에서는 미국 국기 불태우는 것도 그 폭탄을 던지지 않은 이상 좌파 사상을 얘기하는 것도 합법이다 라고 선언을 해서 헌법적 관점에서 그런 법률을 모두 무효로 만들어 버립니다.
아니, 미국에 그런 빨갱이 대법원장이 있었단 말이야?
바로 그거죠. <laughs> 이게 보면 아까 우리 일부에서 얘기했던 소수자 문제가 있는데 소수자를 보호하는 것이 법원의 역할이라고 워렌 대법원장은 확신을 했습니다.
네.
다수자, 국회는 다수자가 그 장악하고 있고 그 다수자의 의견이 관철되어서 법률이 만들어지는데 그 법률 같은 경우는 양심적 병역 거부자를 인정해 줄 리도 없고
음.
음.
낙태의 자유 잘 인정 안 해줄 것 같고 또 성적 소수자의 뭐 혼인의 문제 인정 안 해줄 것 같고 등등등등 다 또 범죄인의 묵비권 인정 안 해준다. 다수자가 인정해 줄 리가 없다. 다수파가 장악하고 있는 국회는. 그럼 그 소수파, 소수자 국민들은 누가 신경 써야 되느냐? 법원이 신경 써야 된다.
법원이 음.
그러니까 법원은 어떤 걸 기준으로 판단해야 되냐? 아무리 법률이 금지하고 범죄화했다 하더라도 미국의 헌법의 정신에 비추어 봤을 때 미국, 그렇죠.
헌법 조항이 없는 경우에조차.
그렇죠.
어.
하더라도 헌법의 정신에 기초해 보게 되면 그런 소수자를 처벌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고 판결을 통해서 그 법률을 무효로 만들어 버린 겁니다.
하기야 우리 헌법에도 삼십 몇 조인가에 그거 있잖아요.
음.
헌법에 열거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무시되면 안 된다, 기본권은.
이, 아, 예. 네, 예. 무시되면 안 된다고 돼 있죠. 네, 그게 기본 정신이죠.
그러니까
규정이 있죠.
예, 예.
예.
예, 그런 그런 게 있죠.
그게 실제 힘을 발휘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 이제 정의보다는 법률을 존중하고 어, 법률 실증주의가 그런 관철되다 보니까 이런 우리나라에서 이 미국의 연방대법원, 특히 워렌 대법원장의 판결이 났다 그러면 난리가 났을 겁니다, 아마.
음,
음, 음.
그 빨갱이 <laughs>
미, 미국을 그렇게 맨날 따라 배우면서 왜 그거 안 배우지?
그건 안 배우는 거죠.
어.
약간 그 죄형 법정주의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나 정치인이나 법조인들이 최소한 법에 어떤 행동하기 전에 미리 정해진 것만 처벌해야 된다라는 걸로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정해진 건 다 처벌해야 되고 왜냐하면 법이니까
네네. 네, 예. 네, 예.
그 지금 우리나라는 판사 판결이 의심스러우면 피고인의 이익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의심스러우면 검찰의 이익으로 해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판결이 그래요.
음.
네, 네. 그게 이제 일본이 일, 일제시대부터 지금까지 일본 형사사법체제가 자신들을 자랑하면서 하는 게 뭐냐 하면 일본의 형사사법체제는 정밀사법이다라고 합니다. 정밀. 무죄 추정의 원칙, 묵비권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아주 정밀하게 들어가서 세세한 사실도 다 밝혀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그 속에서 문제는 뭐냐면 일본 헌법의 정신은 사라집니다.
음.
그러니까 일본 헌법 지금은 많이 바뀌었는데 일본도 헌법이 있지 않습니까? 일본 헌법의 관점에서 특히 미군정이 미국, 일본 헌법을 만들어줬지 않습니까?
음.
그런데 우리나라도 그 권위주의 정권 때 한국 헌법 좋은 헌법이 있었죠. 묵비권 다 있었습니다.
음.
그런데 다 고문했죠. 근데 고문해서 받아도 다 증거로 썼지 않습니까?
그 믿을 수가 없. 지금 생각하면 그 법정에서 고문의 증거를 다 내, 내보이고 네.
예. 황당한 거죠. 예.
하는데도 판사가 안 들어주는 거예요.
판사가 안 들어줬죠. 오히려 피고인이 거짓말한다고 꾸짖었죠.
예.
음.
꾸짖고 오히려 형량을 높이기도 했죠. 근데 그런 시대는 지금 끝났는데
아, 진짜 법원에는 안 갔으면 좋겠어. 음, 괴로워.
피고인이시고 저도 뭐 어, 예.
예, 그냥 들리지가 않네요. 네.
그런 문화가 오랫동안 되다 보니까 정치적 민주화가 되고 또 헌법의 힘이 작동하는 현 시대에도 헌법과 법률이 긴장이 있었을 때
왼쪽 차선을 유지하세요.
음.
항상 긴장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특히 문제가 되는 게 이제 표현의 자유와 관련해서는 명예훼손 문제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어떤 상대를 공격하고 특히 정치적 공인을 공격하고 비판하게 되면 그 특정 시점에는 보통 시민들은 완벽한 사실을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경찰, 검찰은 압수수색했기 때문에 온전한 사실을 알 수 있겠죠.
왼쪽 차선을 유지하세요.
휴대전화도 다 보고 피씨도 보고. 근데 시민들은 상대방 이 사실이 정확히 몰라요. 그렇지만 내가 부분적으로 알고 있는 사실에 기초해 상대를 비판하게 되면 명예를 훼손했다고 고소를 하면 내가 다시 처벌받는 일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오이시디 국가에서 이런 나라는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부분적으로 허위라 하더라도 상대가 특히 공인인 경우에는 부분적 허위 공격을 감수해야 된다는 게
가만히 있어. 새로운 동료를 찾을 거야.
음, 음.
오이시디 국가, 미국 같은 경우 말할 것도 없이 확립된 법리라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악의적으로 거짓말을 해서 조작을 해가지고 뭐 이랬 이 경우는 처벌 대상이 됩니다만 그렇지 아니, 아니하고,
근데 그것도 법리적으로는 그게 문제인데 사실 그 감정적으로는 좀 다른 문제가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명예훼손 이런 거는 국가가 나서서 A가 B의 명예를 훼손했기 때문에 A를 처벌해달라고 법원에 요구하는 거잖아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제, 제 사례를 들면 일 심에서 오백만 원 벌금을 받았어요. 그럼 벌금 오백만 원짜리 선고를 하느라고 그 수많은 검사들이 조사를 하고 검찰 수사관들이 서류를 만들고 법원에다가 서류를 보내고 이제 피고인은 또 변호사를 선임하고 법원은 일 심에서 몇 차례 재판을 하고 항소심 가서 또 재판을 하고 어마어마한 사회적 비용과 에너지가 거기 쓰이고 있는 거예요.
네, 예. 네.
이게, 이게 아, 너무 미안한 거예요, 이 세상에.
<laughs> 그, 거기 이제 명예훼손이 되었다고 주장하는 공인의 명예를 위해서 국민의 세금을 쓰는 거 아닙니까?
네? 그리고 그러니까 그, 그 단서를 제가 제공한 거니까.
예, 예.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 특히 영미권 국가 같은 경우는 유 작가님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아예 형사처벌 대상이 아닙니다.
음, 음, 음,
아니고 그 사람이 민사소송을 해야 됩니다.
음.
즉 이건 범죄가 아니라 만약에 그 사람이 명예가 훼손되었다면 돈의 문제로 처리할 문제란 것이고, 형사화됐다는 얘기는 그게 명예훼손이 유죄가 된다는 얘기는 유 작가님이 전과자가 된다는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국가가 어디까지 국가의 형벌권을 사용해서 어떤 사람을 국가의 총권력을 동원한다는 얘기는 세금을 동원한다는 얘기고, 예, 세금을 쓰고 국가의 조직을 총동원해서 시간과 돈을 자원해서 어떤 사람을 처벌해야 될 대상 범죄가 어디까지인가를 정해야 되는데, 우리나라에는 표현은 헌법이 보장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금을 쓰고 있잖아, 거기에. 예.
근데 명예훼손은 형법입니다. 그러면 다른 나라에서는 표현의 자유를 위해서 그런 명예훼손이 양보해야 되는 겁니다.
음.
근데 우리는 이것의 위헌이라는 얘기를 하지 않죠.
아픈 사람이 낫기 위해 병원에 가듯 사고를 겪은 사람이 이전의 몸 상태를 찾으려고 애쓰듯 우리는 장애를 가진 사람 역시 장애에서 벗어나 정상적인 몸을 갖게 되기를 바란다고 여깁니다. 하지만 눈부시게 불완전한의 저자이자 선천적 뇌성마비 장애인, 시인, 장애 및 트랜스 활동가인 일라이 클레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손상된 나의 뇌세포를 치료할 수 있다고 해도 마다할 것이다. 굳고 경련하는 근육이 없는 나를, 어눌한 발음이 없는 나를 상상할 수가 없다. 장애가 없다면 나는 대체 누구란 말인가? 저자는 있는 그대로의 자신으로 살아가기 위해 치료와 극복, 정상성을 강요하는 비장애 중심주의에 저항합니다. 한편 트랜스젠더로서 스스로 원하는 몸과 마음의 상태를 위해 치유와 얽히고 때로는 치유를 갈망합니다. 이렇게 정상성과 치열하게 씨름하며 쓴 책 눈부시게 불완전한은 건강과 회복에 관한 새로운 관점을 탐색해 나가며 다양한 몸과 마음의 차이들이 존중받는 세상을 모색합니다.
삼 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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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경제 권력에 관한 거예요.
네, 예. 예, 예.
재벌, 재벌 카르텔.
이게 참 사실은 이제 오래 전부터 저는 이제 우리나라의 정치 권력 외에 경제 권력이 바뀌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고, 천구백팔십칠 년 정치적 민주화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변하지 않는 것은 경제 권력이다라고 생각해왔고, 이 경제 권력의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그게 어, 적어도 우리가 오이시디 국가라면 오이시디 국가 수준의 경제 민주화가 이루어져야 된다 저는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럼 경제민주화의 출발점이 뭘까 생각해보면 우리나라의 경제 권력이 어디에 있는가, 시장 권력이 어디에 있는가, 그건 뭐 간단히 재벌인 거죠.
음, 네.
근데 특이한 거는 재벌은 선출된 권력이 아닌데 정치 권력이 대통령이 뭐 여러 번 바뀌어도 경제 권력은 전혀 바뀌지 않죠.
네.
세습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세습을 받은 그 아들 또는 손자가 그런 회사를 운영할 수 있는지에 대한 검증을 한 적도 없습니다.
음,
아, 그거는 저 왕이 왕을 잘할 수 있는가를 <laughs> 검증해서 왕자가 왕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사실상 왕이죠.
그냥 왕의 아들이니까 왕이 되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죠. 피에 의해서, 혈연에 의해서 경제 권력이 이루어져서
그렇죠.
음, 네.
나가는 거죠. 뭐 그걸 갖다가 이제 뭐 자본주의라 그러면 뭐 할 말이 없는데, 근데 우리는 그게 이제 투표를 할 때, 즉 정치 영역에서는 주권자인데 정치 영역이 아닌 경제 영역에서는 고용자가 되어서 경제 권력을 눈치를 봐야 되는 거죠.
음,
대통령 욕하고 국회의원 욕하기는 매우 쉬운데
재벌 총수 욕하기는 힘들어.
음,
매우 힘들죠.
자기 회사 회장님 욕하는 거는 진짜 이거야, 잘못하면.
그렇죠. 자기가 어떤 에이라는 삼, 뭐 재벌 기업이 있는데 그 기업의 회장과 사장을 공개적으로 욕한다?
음.
잘리는 거죠.
아, 그거는 임금님을 욕하는 거하고 똑같아, 옛날
맞아요. 아니,
이
조선시대.
얼-, 언론도 사실은 지금 대통령 욕할 수도 있고, 뭐, 뭐 장관 욕할 수도 있고, 뭐 야당 욕할 수도 있는데,
문제를 얘기하려고 한 거죠. 네.
광고주를 욕하면 안 되지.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하느님 위에 광고주님이시라서.
나는 조국 교수가 언론에서 그렇게 미움받은 이유 중에 하나가 주요하게는 이 삼 장 때문이었다고 봐요. 삼 장에 담은
음,
예, 예.
소위 그 정치인은 우리 민주주의는 정, 정치는 민주주의니까 일 인 일 표잖아요.
예, 예.
근데 경제는 자본주의니까 일원 일 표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억만장자하고 가난뱅이는 투표권이 완전 달라요. 격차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일원 일 표의 시스템이기 때문에 많은 돈을 가진 사람들이 경제를 지배하고 있잖아요.
예, 예.
그럼 경제를 소수가 지배하면 정치적 민주주의는 껍데기만 남게 되는 거니까 이 일 인 일 표의 민주주의 정신을 할 수 있는 범위까지 경제 영역에도 적용해보자.
예, 예. 예.
이게 이제 경제민주화하고 그런, 그런 건데 이 주장을 지속적으로 해왔기 때문에 사실 미움을 받을 충분한 요건이 돼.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돈 많은 사람들이 장악하고 있는 언론, 소유권도 돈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그 언론 종사자에게 봉급을 주는 광고 수익을 제공하는 것도 다 돈 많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의 이, 이 시장에서 작동하는 민영 언론은 방송이건 신문이건 간에 극소수를 제외하고는, 그러니까 기자들 마음대로 만드는 극소수 신문이나 방송을 제외하면 전부 다
네.
음.
일종의 자본의 지배 아래 놓여 있습니다. 예, 이런 주장을 지속적으로 하는 사람은 미움받을 수밖에 없어요.
음.
저는 그렇게 봐요.
여기 백팔십이 쪽에도 쓰셨는데 권위주의 체계에서는 빨갱이라는 호칭이 인생을 끝장내는 낙인이었다면 기업의 논리가 사회를 지배하는 기업 사회가 된 지금은 반기업이야 라는 낙인이 이를 대체했다.
예.
음,
네, 예.
어, 그러니까 반기업 낙인이 찍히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뭐 이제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치인은 술자리 안주가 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물론 권위주의 정권 때는 대통령 욕하면 바로 잡혀가서 고문당하고 당하는 거죠.
음,
그 막걸리 보안법이라는 게 뭐 있는 거죠. 막걸리 먹다가 박정희 대통령 욕하다가 중앙정보부 끌려가서 뭐 고문당하는 게 흔했, 흔했죠. 근데 지금은 윤석열 대통령도 우리가 공개적으로 많이 욕을 합니다.
음.
또 술자리에서도 막 비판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기업 오너에 대한 비판은 모두 삼가죠.
음.
이게 이제 부가 소수에게 집중되어 있고 한 사회의 부를 소수가 독점하고 있다 보면 민주주의는 위축된다. 이게 저는 이제 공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유 작가님 말씀하셨습니다. 민주주의라는 것은 일 인 일 표고 똑같은 발언권이 있는 걸 전제로 하는데 경제 영역은 아니거든요. 부, 부자가 있고 소, 빈자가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발언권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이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걸 그대로 방치하게 되면 선거날 투표를 해서 내가 표 하나를 찍는 건 뭐 내 자유지만 그 정치 영역 아닌 나머지 쪽에서는 항상 부를 독점한 사람의 발언권이 훨씬 높아질 수밖에 없고, 그것도 부를 가진 사람이 아까 뭐 유 작가님 말씀하셨던 언론을 통해서뿐만 아니라 정치를 통해서 또 규정을 하겠죠.
음. 음.
국회의원들에게 후원을 한다거나 진짜 카르텔을 만든다거나 인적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자신의 이익을 관철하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냥 단결되지 않은, 연대하지 않은